김여정이라는 이름은 이제 북한 권력의 핵심을 이해할 때 반드시 짚고 넘어가야 하는 상징이 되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녀를 단순히 김정은의 여동생으로 알고 있지만 실제로는 북한 체제 내부에서 이미 매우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번 영상은 그녀가 어떤 과정을 통해 지금의 위치까지 올라왔는지, 그리고 왜 차세대 권력 승계의 핵심으로 평가되는지를 압축해서 알려드립니다. 김여정의 힘은 첫 번째로 혈통에서 시작됩니다. 그녀는 김정일과 고영희 사이에서 태어난 백두혈통으로 북한에서 지도자의 정통성을 가장 강하게 인정받을 수 있는 계보입니다. 이 조건은 어떤 정치적 경쟁보다 더 강력하게 작동하며 북한 내부에서 후계자를 판단할 때 가장 우선적으로 고려되는 요소입니다. 하지만 혈통만으로 지금의 위치를 설명할 수는 없습니다. 김여정은 선전선동부에서 정치 실무를 익히며 북한 체제의 심장을 직접 경험했습니다. 선전선동부는 내부 결속과 우상화를 책임지는 핵심 부서이며 이 조직을 움직인다는 것은 사실상 사람들의 인식과 충성을 다루는 일과 같습니다. 김여정은 이곳에서 이미지 전략, 메시지 생산, 대외 발언 구조를 직접 관리하며 실력을 쌓았습니다. 김정일 사망 이후 김정은이 빠르게 권력을 장악하는 과정에서도 김여정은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김정은에게 가장 가까운 조력자로서 내부 혼란을 정리하고 군부와 당 조직이 새 체제에 적응하도록 만드는 데 힘을 보탰습니다. 이후 권력 재편 과정에서 김여정의 존재감은 더 커졌고 북한 내부에서는 그녀를 사실상 체제 운영의 2인자로 바라보는 분위기까지 형성되었습니다. 대외 메시지를 통해 드러나는 그녀의 목소리 또한 중요합니다. 김여정은 대남과 대미 성명에서 매우 강한 어조를 사용하며 김정은이 직접 말하지 않아도 되는 공격적인 메시지를 대신 전달하는 역할을 맡고 있습니다. 이런 발언은 누구에게나 허용되는 것이 아니며 최고 지도자의 권한을 위임받은 인물만 가능한 방식입니다. 이는 곧 그녀의 위치가 단순한 보조자가 아니라 실질적 의사결정의 한 축이라는 뜻입니다. 여기에 더해 김여정은 이미 국제사회에 자연스럽게 얼굴을 노출한 정치인이라는 점에서도 승계 가능성이 높게 평가됩니다. 북한의 전형적인 후계자 공개 방식과 다르게 그녀는 평창올림픽 방문, 정상회담 배석, 공개 연설 등 다양한 무대에서 이미 정치적 존재감을 쌓아왔습니다. 북한이 그녀를 국제적 정치인으로 만드는 과정 자체가 하나의 신호로 보입니다. 물론 북한 내부에서 여성이 최고 지도자가 될 수 있는가에 대한 의문은 존재합니다. 군부 중심의 보수적 구조는 여전히 강합니다. 그러나 김여정은 혈통, 실무 경험, 김정은의 절대적 신임, 그리고 공개된 정치적 위치라는 조건을 동시에 갖춘 드문 인물입니다. 북한의 현 상황을 고려하면 그녀는 언제든 권력의 최전선으로 올라설 수 있는 가장 현실적인 후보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바로 이 흐름을 깊이 있게 정리해드립니다. 김여정을 이해하면 북한 권력의 다음 방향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북한의 미래를 읽는 데 있어 그녀의 행보는 가장 중요한 단서가 됩니다.